내가 여기 이장. 이장님이랑 가운데도 안 치야. 세 줄로 하기요. 안돼, 안돼, 그냥 두 줄로 해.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서는 거야. 그럼 여기 올라가도 돼. 너는 들어와. 너까지 나가서 그려. 정신 사람 들어오라고 그냥.
소토실 마을 화이팅! 저희 소토실 마을은 진안읍 소재지로부터 약 6km 떨어진 큰 골 계곡에 길다랗게 늘어진 16가구 30여 명이 살고 있는 아주 조용한 마을입니다. 천주교 박해 시대에 우리 산골로 많이 사람들이 왔는데, 그때 사람들이 그 솥을 만들면서 살았다고 해서 소토실이라고 이름을 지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마을 구성이 최근에 귀농인들이 한 4세대가 또 와가지고 젊은 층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매일매일 아주 발전된 그런 마을로 거듭 태어나고 있습니다. 2010년도부터 2020년까지 1, 2, 3단계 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했는데, 우리 마을이 아주 우수한 마을로 선정되어 가지고 4단계에서 멋진 마을회관을 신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날도 경축할 겸 오늘 또 멋진 행사도 있었고, 현재는 마을길이 아주 잘 꽃길로 조성되어 있고 마을 경관도 잘 만들어진 멋진 마을입니다.
마을길에서 우리 소토실까지 마을길 통로가 약 1km 정도 되는데 그 꽃길이 아주 잘 조성되어 가지고 아주 아름답고 마을 경관도 아주 잘 꾸며져 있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저희 마을은 큰 산 밑에 있는 산골 마을이기 때문에 일교차가 심해요. 그래서 계곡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농작물을 지으면은 맛이 아주 좋아요. 농작물 맛이 좋고.
소통과 단합이 좀 잘 되고요. 그리고 소득사업으로 표고버섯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일을 하면은 일당을 주고 나머지 남는 거는 마을 기금으로 해서, 마을 발전 기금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마을은 일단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공기가 좋고 또 조용하고, 그러면서 특용작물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사리, 더덕, 도라지, 실생활에서 주로 먹고 있는 고추라든가 배추, 무 이런 것들 기타 등등 해가지고 다양하게 지금 농사를 짓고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건강하고 또 안전한 먹거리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친환경을 하려고 다들 주민분들이 노력을 하고 있죠.
현재까지도 4세대가 귀농해서 살고 있는데 아주 만족하니 잘 살고 있고, 앞으로 오실 분들은 우리 동네 협동심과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많아가지고 똘똘 뭉쳐진 아주 멋진 마을이기 때문에 새로 오신 분들은 절대 후회하지 않고 참 부지런하기만 하면 잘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이고, 저희 마을이 지금까지 참 밑에 있는 큰 마을에서 분동되어 가지고 새로 이렇게 마을이 형성된 지가 이제 4년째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마을 주민들이 주로 젊은 층들이 많이 구성되어 가지고 잘 뭉쳐서 살고 있어요. 공기도 맑고 교통도 편리하고 경관도 좋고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로 이사 오시고 귀농하시면은 정말 후회하지 않는 멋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